안녕하세요. 오늘은 마법진이 빛나는 모래시계를 만들어 봤는데요. 각도에 따라 변하는 색이 너무 매력적이죠? 크기가 작아서 시계의 역할은 못하겠지만 모래가 내려오는 걸 보면 되게 귀엽더라고요. 보다 보면 시간이 순삭되는 모래시계 같이 만들어봐요. 오늘은 이렇게 동글동글한 유리볼을 두 개 가져왔어요. 십팔 밀리미터 유리볼이고요. 사실 좀 더 큰 사이즈의 유리볼을 사용하고 싶었는데 지금 품절이라서 있는 것 중에 제일 큰 사이즈인 요걸로 작업했어요. 유리볼 윗부분이 날카롭게 마감된 것들이 종종 있더라고요. 혹시나 손이 다치지 않게 주의해서 작업해주세요. 먼저 유리볼 안에 모래를 채울게요. 여러가지 색을 섞어서 색감을 다양하게 해줬어요. 그리고 보석 파츠도 넣었는데 완성하고 보니까 이것 때문에 모래가 잘 안 내려가더라고요. 보기엔 이쁘지만 안 넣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모래를 채워줬으면 유리볼의 입구에 레진을 꼼꼼히 묻혀주세요. 빈 유리볼에도 레진을 묻혀서 두 개의 유리볼을 겹쳐주고 램프에 삼 분 큐어링해서 굳혀줄게요. 그럼 이렇게 조랭이 떡 같기도 하고 눈사람 같기도 한 몸통 부분이 만들어져요. 모래 알이 좀 굵은 편이라서 손으로 톡톡 쳐주면 더 잘 내려가요. 모래 대신 글리터도 넣어봤는데 예쁘긴 하지만 벽에 너무 붙더라고요. 그래도 너무 이상한 건 아니라서 글리터가 좋으신 분들은 이렇게 해도 좋을 것 같아요. 다음으로 바닥판을 만들어 줄 건데요. 요런 원판을 만들 수 있는 몰드를 쓸 거고 다양한 마법진 문양이 있는 필름지에서 마법진 두 개를 골라서 잘라줄게요. 홀로그램 원단도 몰드 모양 따라 잘라서 두 장 준비해주세요. 몰드에 레진을 조금 채우고 필름지를 레진에 완전히 잠기게 만들어서 일 분 경화해줄게요. 그 위로 다시 레진을 몰드 끝까지 채워서 홀로그램 원단을 넣고 삼 분 경화해줄게요.
짜잔! 엄청 이쁘죠? 나머지 하나도 똑같이 만들어줄게요. 원판 두 개를 모래시계 몸통 위쪽과 아래쪽에 하나씩 붙여주면 돼요. 홀로그램 원단 때문에 한쪽 면은 마법진이 잘 보이고 반대쪽은 잘 안 보이는데요. 몸통에 붙일 때 방향에 신경 써서 붙여줘야 돼요. 저는 위에서 봤을 때 윗판과 아래판의 마법진이 한 번에 보이게 붙여줬어요. 그리고 요건 원래 유리병 세트를 만드는 몰드인데 빨대 부분만 사용할 거예요. 몰드가 없어도 아크릴 봉 같은 재료로 대체할 수 있어요. 타령해서 거스러미들을 정리해주면 이렇게 작은 막대기가 만들어져요. 같은 막대기를 총 세 개 만들어주세요. 모래시계의 길이에 맞게 막대기를 잘라줄게요. 자른 막대기의 양 끝에 레진을 살짝씩 묻혀서 모래시계에 붙여주세요. 원판의 테두리 부분에 보석 파츠를 붙여서 반짝임을 더해줬어요. 마지막으로 작업하면서 광이 죽은 부분이 있다면 코팅제로 코팅해서 반짝이게 해주세요. 완성이에요! 자연광 아래서 찍고 싶었는데 촬영날 날씨가 흐려서 아쉬웠어요. 그리고 왠지 큰 모래시계도 만들어보고 싶더라고요. 잘 연구해서 큰 모래시계를 만드는 영상도 언젠간 가져올게요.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나요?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